일단 짠.
맛있다, 이거 소스.
응.
뭐야, 이렇게 맛있어?
하바네로 소스인가?
내가 또 스포 당한 게 있는데.
말하지 마라. 민경이 아직 메시지 받은 사람 없지.
응.
행복했으면 좋겠다.
아, 뜨거워.
어! 이거 한국사 맞아?
응.
이렇게 촉촉해?
<laughs> BBQ도 그래.
응, 맛있어.
응. 뜨거워, 뜨거워. 응.
아, 뜨거워. 조심해, 이거 진짜 뜨거워.
된 거 아니야? 된 거 같아.
맛있게 드시네요.
그쵸.
네.
찍기 힘들잖아.
이거 좀 소스통 좀 개조했으면 좋겠어.
그치, 찍기 쉽게.
숟가락을 갖다 줄까? 응.
없으면.
ASMR.
뭐라 했는데?
ASMR. 치킨.
응.
소리가 장난 아니야.
되게 진짜 잘 지낼 것 같다.
뭐, 나 못 봤어.
눈이 크다고. 근데 이제
뭔 소리야?
별거 아니긴 한데.
소스가 양이 좀 적다.
백현이 문자 왔네. 맞아. 그래서 두 개 시켜야 될 것 같아, 내가 봤을 때.
나 맥주도.
왜 저렇게 보냈을까?
유식이한테 왔다 보다.
제외할 커플들이 안 보이는 느낌이랄까? 내가 시즌 3 안 봐서 모르겠는데.
셋이다.
혹시 여기서 백현 안 나오면 어떡해?
짜증나지, 이제!
뭐해?
어떻게 생각하십니까, 이 사태를? 남자분의 입장에서 말 좀 해주세요.
남자는 여기에 남자 여자가 어디 있어? <laughs>
맞긴 하지 또.
이게 좀
아니, 근데 저건 좀 아니다, 그지?
컨셉인가?
컨셉?
배우라 하잖아.
백현이가?
응.
아, 이거 여기는 인간이지 배우가 아니라.
그거지. 노이즈 마케팅.
근데 나는 끝까지 이렇게 바삭바삭한 거 좋다.
응.
어, 맞아. 이별택배 드디어 꺼내보는 거야?
저게 뭔데?
이별택배!
저게 뭔데?
아, 오빠 이별택배 모르나? 자, 설명을 해줄게. 이별택배는 뭐냐면
아무튼 그래. 근데 나?
쟤는 뭐 보낼래?
아직은 딱 생각나는 게 없네.
난 뭐 보내지?
뭐 보낼 건데?
하, 나는 사진을 보낼 것 같아.
무슨 사진?
이때까지 찍은 사진 다.
인생 내 것? 싹 다?
왜냐면은 이게 <laughs> 처리하기가 좀 곤란할 것 같아. <laughs>
말해봐.
왜냐면은 잘라서 버리기에는 좀 그렇고 또 태워버리기에는 또 그렇고 또 그렇다고 그냥 종이에 분리수거하기는 좀 그렇잖아.